나이가 많아도 질병이 있어도 수술 이력이 있어도 문제 없습니다. 상담만 받아도 에어프라이기를 드립니다. 띠링띠링. 지난 1일 국방부에서 장병들의 민간병원 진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병사 등 민간병원 진료비 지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이 사업은 중증 질환으로 민간병원을 이용해야 하는 장병들의 진료비 부담을 덜기 위해 설계되었는데요. 여타 보험사를 거치지 않고 군에서 직접 처리해 지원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별도의 복잡한 청구 절차 없이 간편하게 진료비를 환급받을 수 있게끔 시스템을 마련했습니다. 말하자면 장병용 의료 실손보험 시스템인 거죠. 그러니까 병원 가서 마음 편히 진료받고 진료비를 내고 부대에 복귀해 생활하다 보면 내 통장으로 지원금이 쫙 환급되어 있는 거죠. 돈이 들어왔네. 아, 물론 진료와 관련된 자료 수집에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실제 환급까지는 진료일로부터 약 3개월에서 4개월 정도 소요된답니다. 구체적으로 어떻게 환급을 받느냐 하면 비급여 항목을 제외한 민간병원 진료비에 대해 의료기관별 공제금액 1에서 2만 원 혹은 자기부담금을 제외한 금액을 환급받을 수 있답니다. 지원사업 대상자는 현역병, 상금예비역, 간부 후보생이랍니다. 8월 1일부터 시행된 이 사업의 최초 환급일자는 11월 25일이랍니다. 아참! 개인적으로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도 되는 대신 병원이용기록 및 주민등록번호 등 개인정보의 활용에 대한 동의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나라사랑 포털에 들어가서 동의서를 꼭 제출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국방부는 향후 편의성을 더욱 향상시켜 감면된 진료비만 납부할 수 있도록 할 방침이랍니다. 이런 지원을 받을 수 있어도 역시 아프지 않는 게 제일 좋겠죠. 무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아무튼 건강이 최고요. 건강, 건강, 건강! 열정, 열정, 열정! 예! 안녕!
이거 보니 저거 생각난다.
육군, 육군, 육군. 후.
그거 짤 되게 많이 돌아다녀, 알아?
왜? 제 친구들한테 DM이 자꾸 오는 거예요. 너 열일하고 있구나 이러면서. 열정, 열정, 열정! 예!